신부 이지은입니다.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결혼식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결혼식을 앞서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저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멋진 신랑은 현재 돼지의 생명을 책임지는 도드람에서 근무 중입니다.
여기 사랑스러운 신부는 참이슬 생산을 책임지는 화이트진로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초중고를 함께 다녔지만 학창시절에는 서로 관심이 없었어요. 성인이 되어 우연히 신랑이 군복무 중에 실수를 가장한 메시지로 먼저 연락해왔죠. 휴가 때 영화 한 편 볼래? 라는 한마디로 첫 만남이 성사되었고 이후 신랑의 휴가 날마다 행복한 데이트가 이어졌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지금의 장인어른에게 머리를 자른 적이 있습니다. 떡잎부터 정해진 운명, 참 신기하지 않나요?
신랑은 이에스에프제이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배려를 아낌없이 나누는 성격이에요. 솔직하고 싹싹하며 때로는 여자인 신부보다도 세심해서 집안일, 요리, 심지어 감정 케어까지 다재다능한 만능 해결사랍니다.
신부는 아이엔에프제이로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장난꾸러기 같은 매력을 품은 사람입니다. 털털하면서도 진중한 모습을 공존하며 신랑 한정으로 애정 표현을 아낌없이 퍼붓는 타입이에요. 저희는 집순이 집돌이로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이 즐겁고 티키타카가 잘 맞는 커플입니다. 다만 저희가 살짝 다른 점은 감정 포인트입니다. 신부는 감수성이 폭발적이라 사소한 일에도 눈물을 흘리는 반면 신랑은 대체 뭐가 그렇게 슬퍼? 라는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갸웃거리죠. 결혼을 결심하게 된 계기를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이유를 불문하고 신부의 모든 것이 너무 좋았고 제 일상의 시작과 끝인 마지막 순간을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첫 만남부터 이 사람이 내 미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신부와 닮은 자녀와 함께할 미래가 너무나도 기대되는 사람이었어요.
저를 이렇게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빠 말고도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신랑은 한결같고 헌신적인 사람이에요. 쉬는 날이면 매번 저를 회사에 데려다주는 정성과 육 년 동안 변치 않은 마음을 보며 결혼한다면 이 사람과 해야겠다고 확신했어요.
육 년의 연애 끝에 오늘 서로의 행복으로 약속하려 합니다. 앞으로 저희는 서로를 존중하며 부족한 점은 채워주고 행복한 순간은 배로 나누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따뜻한 축복을 잊지 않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넌 내 사랑, 넌 내 사랑. 음.